네, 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유지하며 건강하게 살고 싶은 약사 이에스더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대치동 학원거리에 나와 있는 거 이유 궁금하시죠? 요즘 아무래도 수능이 코앞에 다가오다 보니 학부모님들이 질문을 되게 많이 주세요. 저희 아이가 부쩍 힘들어하는데 어떤 건강기능식품을 먹으면 될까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학부모님들의 고민을 들어드리고 건강 솔루션을 함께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혹시 체크리스트 가능하실까요? 소정의 상품 드리고 있는데 가능하실까요? 제가 참여해주시면 소정의 상품 드리고 있거든요. 보세요. 체크리스트 좀 어려우실까요? 인터뷰요? 근데 잘하고 싶은데 지금 여기 어, 안녕하세요. 혹시 체크리스트 어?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수험생 자녀 건강에 대해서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고 있는데 참여 가능하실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세 가지 체크해 주셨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필요하다라고 느끼시는 게 있으실까요?
어 이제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공부를 하고 늦게 자고 이러니까 아침에 일어난 걸 되게 힘들어해요. 그래서 어 지금 안 그래도 홍삼을 먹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 면역력이나 아니면 이렇게 두뇌 개발 뭐 이런 거에 도움이 되는지 궁금해요.
어, 당연히 꾸준히 먹이시는 거 너무 도움이 되고요. 아무래도 환절기다 보니까 면역력에 더 신경을 쓰셔야 되잖아요. 이 홍삼 제품은 면역력뿐만 아니라 체력이랑 기억력까지 도움이 줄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꼭 먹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수면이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어, 그러면 공부 체력을 위해서 특별히 건강기능식품 드시고 계시는 거 있으실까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지금 뭐 계절 바뀔 때마다 보약을 좀 먹이려고 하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좀 잠깐 쉬었다가 이제 가끔 이제 홍삼 같은 거 먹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홍삼 드시고 계신가요?
네네.
네, 공부 체력을 위해서 홍삼이 너무 좋거든요. 피로 개선에도 좋고 면역력 증진에도 좋고 그래서 잘 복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 아이고.
지금 대치동 학원가 거리에 너무 사람이 없어서 지금 잠깐 공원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저기 안쪽에 두 분 학부모님이 좀 계신 것 같아서 한번 가서 여쭤보도록 할게요. 어, 안녕하세요. 어, 혹시 대화 중이신데 너무 죄송해요. 제가 지금 아이 건강에 대해서 체크리스트를 작성해보고 있는데 혹시 가능하실까요? 잠깐만 시간 내주시면은 제가 체크해드리고 그다음 피드백도 드리고 있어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어, 공부할 때 집중이 잘 안 되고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고 체력, 체력이 떨어지는 것 같고 피곤함을 많이 느끼시나 봐요. 어, 이렇게 여러 개 체크해 주셨는데 이 중에서 가장 고민이 되는 거 하나만 골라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저는 체력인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은 아니 공부도 그 체력이 좋아야 된다 하잖아요. 근데 체력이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저희 딸은 고등학생이 되면서 공부량이 많아지잖아요. 너무너무 피곤해하는 거예요. 근데 막 어떻게 해줄 수도 없고 안쓰럽더라고요.
자녀가 너무 힘들어하고 피곤해서 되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혹시 그렇다면은 건강기능식품 챙겨주시는 거 있으실까요?
홍삼이랑 그 비타민 정도 챙겨 먹고 있어요.
그러면 수험생 자녀분들의 생활 습관이 어떤지 알 수 있을까요? 생활 습관을 보면은 건강을 좀 체크할 수 있거든요.
어, 저희 아이 생활 습관이라면 잠을 안 자려고 커피나 에너지 음료 같은 거 많이 먹더라고요.
카페인을 아무래도 많이 드시게 되면은 성장에 방해가 될 수 있고 수면의 질이 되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다음날 루틴에 또 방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카페인보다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걸로 조금 바꿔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사실 홍삼 제품이 시중에 너무 많잖아요. 근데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떤 기준이랄까 그런 게 있을까요? 수능 학생들한테?
어, 아무래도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원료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원료 정비가 잘 된 회사의 제품으로 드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홍삼 제품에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마시는 거, 액상으로 된 거, 아니면 뭐 이렇게 또 뭐 젤리, 사탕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걸 먹여야 되는지.
홍삼은 제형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제형마다 효과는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어요. 다만 청소년에 맞게 청소년 전용 홍삼이 나온 게 있거든요. 그걸로 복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청소년은 청소년에 맞는 비타민 함량이나 이런 게 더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함량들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체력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공부 체력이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 들어보셨을까요? 어, 공부 체력이라는 게 하, 하루 이틀 좋은 음식 먹고 운동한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챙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도 도움 많이 되었습니다.
네, 덕분에.
네.
<laughs>
<laughs>
공부 체력 또한 씨엠에이 통장의 복리 효과처럼 미리 차근차근 쌓아두셔야 수능처럼 큰 일이 있을 때 꺼내 쓰실 수 있거든요. 가장 근간이 되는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을 통해 체력을 길러주시는 것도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응원합니다.